남들은 말합니다. 그 길은 쉽지 않은 길이 될 것이라고. 하지만 방송에 대한 열정을 멈추지 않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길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조금 더 밝은 미래를 위해 아이가 보다 어린아이와 함께하러 갑니다. 방송하는 아이들 간의 이야기, 방, 아, 간.
안녕하세요. 저는 아미 지역아동센터 방송부문 멘토로 활동하고 있는 용수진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자신감이 굉장히 넘쳐서 아, 그래도 아이들이니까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뭔가 으쌰으쌰해서 바로 영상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었는데 처음 와, 와, 오기 전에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죠. 첫날 왔을 때 아이들한테 처음 저희 자기소개를 했을 때만 해도 굉장히 밝고 활발했던 아이들이었는데 어, 처음이기 때문에 팀을 짜는 과정에서 두 팀으로 나눠야만 뭔가 프로젝트를 도와줄 때 저희가 많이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원하는 팀의 친구들이 있고 같이 하고 싶은 친구들과 같이 하기 싫은 친구들이 너무 명확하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팀을 저희가 성향대로 짜줬을 때도 마음에 안 든다고 하고 원하는 팀을 하는 과정에서도 인원수 분배 때문에 또 문제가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어, 마음에 안 들어서 중간에 뛰쳐나간 친구도 있었고 이래서 많이 힘들었죠. 아, 내가 너무 욕심이 컸나 보다. 좀 아이들에게 자율성을 주는 과정에서 내가 중간중간에 도와주는 걸로 해야겠다라고 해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실 영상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많고 영상을 경험해본 친구들도 많아서 알려주면 잘 따라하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어떤 부분을 도와줘야 될지 이제 조금씩 알게 되면서 아, 조금 더 내가 기획을 도와주고 촬영을 도와주고 하는 과정에서 좋은 영상물을 제작할 수 있게 하는 게, 좋은 영상물이라는 게 제 나름대로는 좋은 퀄리티의 영상물이지만 이제는 살짝 목표가 바뀌어서 아이들이 원하는, 아이들이 재밌어하는, 다시 보고 싶어하는 영상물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바뀐 것 같아요. 더 하고 싶은 이야기를 많이 들려줬으면 좋겠어요. 좀 혼자 생각하고 혼자 도전하기보다는 먼저 물어봐주고 이것에 대해서 어떨지에 대해서 의견도 얘기하고 같이 맞춰가면서 더 많이 참여해서 싸우지 말고 울지 말고 끝까지 <laughs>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얘기를 한번 들어봐. 우리가 이끌어갈 세상을 생각해봐. 지금은.